뉴스 청소년 비디오 컨테스트 영상 공모전 on cultural diversity 문화 다양성에 관한 c 테스트 e s t h e m e 공모전 주제 celebrating 축하하는 거뭐 기리다 뭐를 기려 cultural 문화적인 다양성 through 렌즈 렌즈를 통한 문화 다양성 기르기 그 다음에 eligibility 면은 참가 자격 Open to all, 모든 유스 청소년들한테 열려있다. 에이즈드가 앞에 꾸며주는 과거검사 PP. 나이가 13에서 18세, 월드와이드 전 세계. 일단 비디오 영상 서브미션 출품 리코아일 먼츠 요건. 영상 출품 요건은 뭐냐면, 비디오는 영상은 l 드여야만 합니다. 3에서 5 미닛 분으로 롱 길어야 되고. Maximum file size가 최대. 파일 크기는 500MB. l a n g u a g e 언어는 영어나 또는 English subtitle. 영어 자막, subtitle. Submission, 출품 deadline, 기한. Application, 신청서랑. And 그리고 video는 동사. Must be submitted. 제출되어야만 한다 by November 30. 11월 30일까지. How to submit. 출품 방법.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깔끔해. send your 너의 completed 완료된 completed 왜냐면 뒤에 a p p l i c a t i o n 꾸며 주는데 둘의 관계가 수동이지. application은 completed 당하는 거니까. 완료된 신청서 application 신청서 양식을 form 양식을 along with 우모와 함께 your 너의 video와 함께 to 여기로 보내래. 어쩌고저쩌고 사이트 그다음에 you can download 너는 다운로드 할수 있다. application form 신청서 양식을 from on our website 여기서 note 주의 어 panel of 어, j u d g e 심사 위원단이 동사 will evaluate 평가하다. 평가할 거예요. submission 출품작을 based on 과거 분석 pp 오모에 기반하여, 크리에이티비 v 창의성에 기반하여, 그 다음에 r e l 스 관련성, to t the 주제와의 관련성, 그리고 프로덕션 퀄리티 작품의 우수함, w i n n i 수상작은 will be s h uh, 공개되다. On Our 우리의 비디오 채널에서 공개될 겁니다. December 12월 15일 날 답이 그래서 5번이지 5번 일치하고